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면서 아고 허리야 소리가 절로 나오지 않으셨나요? 혹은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오랫동안 앉아있다 일어날 때 관절이 삐걱거리는 느낌을 받으신 적 없으신가요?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 몸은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지만 우리는 종종 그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치기 쉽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도구나 기술 없이 우리 집에서 바로 지금 단 십 분 투자로 허리와 무릎 그리고 관절 통증까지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비밀 마사지 포인트 세 곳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십 분 동안 내 몸을 위한 힐링 여행을 떠나볼까요? 편안한 자리에 앉아 시작해주세요. 첫 번째 비밀 포인트, 허벅지 앞쪽 삼 분. 첫 번째 비밀 장소는 바로 허벅지 앞쪽입니다. 허리가 아픈데 왜 허벅지를? 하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겠네요. 우리 허벅지 앞쪽 근육은 골반과 연결되어 있어서 이 근육이 뭉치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지면서 허리 통증을 유발하고 또 무릎에도 부담을 주게 됩니다. 자, 의자에 편안히 앉아보세요. 그리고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보세요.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이어지는 허벅지 앞쪽 라인을 손으로 한번 쓸어보시겠어요? 그 라인의 중간 혹은 삼분의 일 지점쯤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. 어떠세요? 억소리가 날 정도로 아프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 곳이 있으신가요? 바로 거기가 오늘 우리가 풀어줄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이제 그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좌우로 살살 문지르며 일 분 동안 마사지 해보겠습니다. 너무 세게 말고 기분 좋은 압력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천천히 호흡하면서 뭉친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는 것을 느껴보세요. 좋습니다. 이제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볼까요? 같은 위치를 찾아서 일 분 동안 마사지 해줍니다. 평소에 더 불편했던 쪽이 아마 더 아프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허벅지 앞쪽 근육이 풀리면서 허리와 무릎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두 번째 비밀 포인트, 발바닥 삼 분. 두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바로 발바닥입니다. 우리 발바닥은 제 기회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온몸의 신경과 연결된 중요한 곳이죠. 발바닥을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전신의 혈액순환을 돕고 관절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이제 편한 자세로 앉아 한쪽 발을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려보세요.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꾹꾹 눌러줍니다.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아치 부분과 뒤꿈치 주변을 좀 더 집중적으로 문질러주세요. 딱딱하게 굳어있거나 유난히 아픈 곳이 있다면 그곳이 바로 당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. 그럼 한쪽 발바닥을 일 분 동안 정성스럽게 마사지해 보겠습니다. 발가락부터 뒤꿈치까지 꼼꼼하게 만져주세요. 반대쪽 발도 똑같이 일 분간 마사지 해줍니다. 발이 따뜻해지면서 온몸에 활기가 도는 것을 느껴보세요.
발바닥 마사지는 하루의 피로를 푸는데도 정말 좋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비밀 포인트는 무릎 뒤 오금입니다. 무릎 뒤쪽 오목하게 쏙 들어간 이 부분은 한의학에서 위중혈이라고 부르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인데요. 특히 허리 통증에 특효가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의자에 앉아 다리를 살짝 구부려 보세요. 그리고 무릎 뒤 가로 주름의 정중앙을 엄지손가락으로 찾아보세요. 찾으셨나요? 이제 그곳을 이, 삼 초간 지그시 눌렀다가 천천히 힘을 빼는 동작을 섯 번에서 일 번 정도 반복해 보겠습니다. 자, 함께 해볼까요? 하나, 꾹 눌렀다가 떼고, 둘, 다시 한번 지그시 눌렀다가 떼고, 셋. 이 동작을 통해 허리부터 발끝까지 이어지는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양쪽 무릎 뒤를 모두 마사지 해주세요. 우리 몸의 통증을 완화해줄 세 가지 비밀 포인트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. 어떠셨나요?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셨나요? 마지막으로 몇 가지 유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마사지를 할 때는 너무 무리해서 아플 정도로 세게 누르지 마시고 시원하면서도 약간의 쾌감이 느껴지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관절이나 뼈가 아닌 근육과 살 부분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. 마사지 전후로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곁들이면 더욱 좋습니다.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. 오늘 배운 이 십 분 마사지를 매일 아침이나 저녁, 티비를 보거나 잠들기 전에 잠깐씩이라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. 여러분의 몸이 분명 고마워할 거예요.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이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에 작은 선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일. 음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당신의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